이번에는 이제 수학 그래프 그리기 하겠습니다. 앞에는 리스트로 x값, y값을 일일이 하나하나씩 찍어줘서 그랬던 거였는데요. 지금은 이제 수학 함수를 파이썬을 이용해서 그릴 때 어떻게 하는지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앞에 거 뭐 이렇게 하라는데, 네, 요거는 네. 다음 요거 참고하시고 위 내용에서 네, 뭐 했고요. 그 다음에 여기 numpy라는 거를 씁니다. 앞으로 수학 그래프 그릴 때는. 그래서 numpy를 np라고 이름 붙여서 별명 as np라고 붙여서 numpy import해서 쓰겠다 이 얘기입니다. X값 생성은요 이제 한꺼번에 하는 건데 배열이라고 해요. 그래서 하는데 여기 보면 배열을 만들고 난 후에 numpy죠. 이걸 가지고 y값을 계산합니다. 일반적으로 두 가지 방법이 사용되는데요. 여기 두 가지가 있습니다. X는 np.linspace abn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 ab는 시작, b는 끝, 끝, 오케이. 그리고 n 했잖아요. 그러면 a부터 b까지를 n-1개의 구간으로 나누어. 그리고 양끝 포함해서 n개가 되겠죠. 예를 들어서 0, 0이랑 a가 0이고 b가 1이야. 그리고 n은 100이야. 그러면 0.0 얼마야 이거, 그죠? 99개로 쪼개고 0하고 1 포함해서 오케이, 포함해서 100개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그러면 정확하게 0.01은 아니겠죠. 0.01 단위로 하려면 0.01 단위로 하려면 A 0, 1 한 다음에 101개 해야 돼. 뭐 이건 수학적인 얘기니까 여기도 있는데 여기는 0.02, 0.1 단위구나. 밑에 건 보면 예제인데요. 0, 1까지, 그죠? 0부터 1까지 11개, 그렇죠? 0부터 1까지 11개로 쪼개면 0, 0.1, 그죠? 0, 0, 0.1, 0.2, 0.3, 0.4, 0.5, 0.6, 0.7, 0.8, 0.9, 1.0. 그죠? 11개 나옵니다. 순서 잘못했지? 0, 0.1, 0 어떻게 해야 돼? 0, 0.1, 0.2, 0.3, 0.4, 0.5, 0.6, 0.7, 0.8, 0.9, 1.0 하나 모자라지? 11개 이렇게 됩니다. 그거는 네, 적당하게 나중에 헷갈리지 마시고 적당히 잘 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네. 근데 밑에 arrange는요, arrange는 이렇게 네, 이거 한대요. 그래서 0부터 1까지 0.1 간격으로 하는데 저 등차 수열을 배열로 만듭니다. 다만 요 얘는 마지막을 포함하지 않는다, 뭐 이런 얘기입니다. 그 다음 또 상황에 따라서 모두 0으로만 채워진 배열을 만들어야 할 때도 있는데 이때는 다음과 같이 하면 됩니다. 이렇게 돼 있고요. 만들게 된다, 뭐 이렇게 있죠. 얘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요 줄 Np numpy import 해야죠. 이렇게 np.linspace 0 1 11 해서 됐죠. 해볼까요? 이제 다시. 네. 0부터 시작하죠. 0.1 이렇게 쭉쭉 올라가죠. 0.9, 1.0이 안 보이죠. 소수점 뒤에 0은 유효숫자가 아니면 얘네 표현을 안 하더라고. 그래서 이렇게 됩니다. 이거 말고 arange 해보겠습니다. arange x2로 잡고 이렇게 할까? 이렇게. 그 다음에 a r range, 그 다음에 0, 1, 0.1 간격으로. 그죠? 얘는 잘 보면 똑같아 계속. 근데 마지막 값이 포함이 안 되죠. 그래서 마지막 값 똑같이 포함되게 잡으려면 얘는 지금 1,0이 빠졌잖아요. 1.0이. 그럼 여기를 어떻게 해야 돼요? 1.1 이렇게, 아이고, 0.1 이렇게 잡으면 똑같이 나오겠죠? 이렇게 해야 된다. 이 정도 차이 뭐 적당하게 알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요거 이제 사인 그래프가 있는데요. 이거 1학년 학생들한테는 어려울 수 있는데 어쨌든 그냥 대충 따라 하시면 됩니다. 네. sin x의 그래프를 그려보고 싶다. 그럼 np.sin x 이렇게 잡으시면 됩니다. 오케이. 대신 x는 미리 앞에서부터처럼 정해져 있어야 되겠죠. 그래서 이렇게 보면 네, 여기는 너무 많이 알려진 사인, 코사인, 뭐 지수함수 이런 로그함수 이런 애들 numpy 안에 다 정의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저 각 x값 배열을 x값 배열 한꺼번에 만든 다음에 한 방에 y값을 만들어냅니다. 오케이. 그래서 코드로 작성하면 돼 있죠. 일단 파이를 정해주기 위해서 np 안에 numpy 안에 파이가 이렇게 정의되어 있거든요. 이거 우리가 보기 편하게 그냥 대문자 파이 i라고 잡고, 그 다음에 np.arange하고 0 곱하기 0부터 10파이까지, 그죠? 0.01 간격으로 잡아보겠습니다. 그 다음에 y는 sin x 곱하기, 이건 지수함수예요. 지수함수인데 2에 0.1, 네, x제곱. 이렇게 지수함수라는 게 있다 알고 계시고, 함수의 그래프를 그리면 뭐 이렇게 나온다, 이렇게 되겠습니다. 축을 여기 보면 축이 밑에 돼 있잖아요. 여기 이렇게 쭉 가운데로, 맞죠? X축을 그려주고 싶어. 그럴 때는, 아이고, 이거 색깔이 이게 파란색이 눈이 아프네요. 화이트. 네, 해보겠습니다. 그러면 화이트, 네, AX, 이건 뭐냐면 X, 이렇게 쭉 X축 그리는 겁니다. 그렇죠? AX, X축 그리고 그 다음에 어디 X축을 그리는데 어디 교차해서 그리겠냐 이거죠. 그래서 Y는 0에 교차되는 X축을 그린다. 지금 Y는 0이 그 말이고, 축의 색깔은 black, 그 다음에 축의 두께가 있겠죠. 너비. Line width, 네, 이거는 1포인트로 잡습니다. 그래서 여기 설명 다 돼 있고요. 네. Y축은 뭐 X축 하는 거랑 똑같다, 뭐 이런 얘기. 그 다음, 그죠? 여기서 보면 여기 돼 있죠. Arrange 마이너스 파이부터 4파이까지 한다고 그랬고 0.01 간격으로, 그죠? 배열을 쫙 순서대로 등차수를 만든 다음에 이 값을 가지고 x 값을, sin x 값을 다 만듭니다. 그쵸? 그리고 그 다음에 요거는 x축을 설정하고 y축을 설정하죠. y축은 x는 0이 걸치는 거. 그래서 ax, h, ax, v예요. 요거 x가 xy, x가 아니고 axis 할 때 그 x라서 ax입니다. 그래서 h, 그다음 v가 vertical이고요. H가 뭐지? 네. 어쨌든 v가 세로, 그다음 h는 가로. 이렇게 설정을 해주는 겁니다. 그래서 얘는 설정 이렇게 해준다. 그 다음에 축에 이렇게 해놓고 나면 표시 단위가 지금 여기 축에 안 뜨잖아요. 자동으로 밑에 뜨는 거 말고 뜨면 좋겠는데, 오케이? 이렇게 적당히 원래는 자동으로 되는데 파이를 이용해서 나타내고 싶어 만약에. 그러면 변경하려면 새로운 옵션을 추가시켜야 된다고 합니다. 눈금 간격, 오케이. 저 여기 보면 linspace 표시하고 실제 표시는, 아, 네, 뭐 이렇게 어렵다. 실제 표시할 뭔가 이렇게 만들어 놓는데요. 이게 축에다가 여기 축에다가 수식처럼 파이 값, 우리가 알고 있는 그 파이 문자 형태로 표현해 주려고 이렇게 이상한 기호를 쓰면 된대. 이건 너무 어려우니까 그냥 아, 그런 게 있구나 하고 넘어가시면, 사전에 그렇게 이렇게, 그죠? 이렇게 세팅을 해놓으면요. 해놓으면, 아, 이게 어렵지만 밑에 이렇게 바뀝니다.
이런 게 있다. 그 다음 2학년들이 나중에 할 탄젠트 함수 같은 경우에는 주기값과 함수값이 발산한다는 얘기, 위로 끝없이 올라간다는 얘기죠. 그래프 모양이 너무 이상하게 나올 것 같으니까 축을 적당하게 잘라준다. 그래서 축범위 지정해 주는 게 여기 밑에서 있습니다. 그렇죠? 그래서 여기 보면 마이너스 파이부터 2파이까지, 오케이. 그 다음에 마이너스 5부터 5까지. 이게 axis가 축이란 뜻이에요. 그래서 x축의 범위가 마이너스 파이부터 2파이까지고 y값의 범위는 마이너스 5부터 5파이까지. 그래서 그래프 그리면 이렇게 예쁘게 나온다. 그래서 아래 문서 참고해서 오케이, 옵션 더 추가할 수 있습니다.